저는 육십이 넘고 난 다음에 최근에 들어서 저한테 잘해주는 시간을 하루 한 삼십 분을 딱 만들어요. 몸에 좋다는 걸 저한테 막 해주기 시작하는 거예요.
어, 예를 들면?
음, 음양탕이라고 <laughs> 미지근한 물에 소금을 타서 막 녹여서 좋아져라 좋아져라 막 주문까지 외운 다음에 탁 마셔요.
어. 아, 네.
죽염을 타가지고 탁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뭐를 하냐면 올리브유를 한 큰술 하나 탁 유기농.
아, 네. 이름까지.
예전에는 그냥 대충 싸구려 먹었으나 그럴 수 없어.
아, 네.
나는 소중하니까. 제가 올리브만이라도 만수르처럼 먹어주마.
그렇죠. <laughs> 뭐 그래봐야 몇천 원 차이 안 나니까요.
그 다음에 이제 제가 커피를 한 잔 따릅니다.
음.
믹스 커피에 설, 당분이 안 들어간 게 있어요. 설탕이 아니라 딴 성분으로 해서 거기에 이제 계피가루를 또 그걸 들고 이제 제 방에 책상에 가서 그 커피를 놔두고 뭘 하냐면 저를 이제 괄사 마사지로 만 원밖에 안 해요.
네네.
그 기구 십 분 정도 머리 풀어주고 일기를 써요.
네.
아침에.
아침에 일어나자마자
네. 왜냐면 저녁에 일기 쓰면요, 제 감정이 가라앉지가 않아서 다 죽일 사람, 미운 사람, 예, 아니면 나, 나에 대한 자책감인데 아침에 되면 이미 그럴 수 있다로 내비도로 넘어간 상태여서 감사일기가 되는 거예요.
맞아요. 분노, 슬픔, 우울로 꽉 차요.
제 종교가 기불릭이에요.
어.
기독교, 불교, 가톨릭을 다 <laughs> 더 잘 살고 부자 되라는 기도는 아니고요.
아, 네네.
감사하다고 하죠. 오늘이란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렇죠. 그래서 제가 올리브도 먹고 <laughs> 소금물도 먹고 커피도 한 잔 마시고 감사하다고 일기를 쓰면 나 잘 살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. 제가 저한테 잔인하거나 냉정하거나 인색하지 않다라는 느낌이 매우 중요해요.